마그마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외국분들하고 함께 한번 헝거게임을 또 다시 해볼 텐데요. 네, 헝거게임에서는 시작하기 전에는 전부 다 이 뭐시기요. 이 신수 버프가 떠요. 그래가지고 저분은 여잔 것 같고요. 네, 제 스킨은 마그마. 눈알이 안 보이죠. 한번 뒤에를 볼까요? 에헤, 내 눈은 뒤에 있어. 에헤, 그럼 뒤로 보여야 되지 않을까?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가면 뒤로 가고 뒤로 가면 앞으로 가고 이래야 핵꿀잼인데. 어? 여기 이상한 게 분명히 있을 거야. 1, 2, 3. 6분 후냐? 1분 후냐? 셋, 넷, 다여, 일곱. 안 돼! 일단, 안 돼! 나와버렸어. 네, 나중에는 탈출맵 혹은 그런 컨텐츠로 만나볼 텐데요. 여기, 켜야, 이 자식아. 여기, 안 돼. 두 명. 저 아줌마를 먼저 죽여요. 여기가 마지막 배틀장, 스페셜 헝거 게임장이라고 해야 될까? 일단 이 앱은, 네, 제가 한번 해볼 텐데요. 일단 다른 게임 먼저. 일단은 케이크 아시죠? 그 도티님이 찍으신 케이크 돼 있는데 이거는 달라요. 삽으로 눈덩이나 이런 걸 다 제거해가지고 하는 거고요. 이거는 곡괭이로 광물이나 이런 걸 캐면 능력이 나와요. 특수. 근데 제가 이걸 하면요, 30초. 안 돼! 저희 엄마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. 죄송하지만 이만 뿅. 아니야. 네. 이만 뿅이라고 한 거 잘못 말했습니다. 뭘 봐!
네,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. 저 유리는 투명일 거고요. 저 유리는 투명이었고, 뭐 하나, 이 빨간색은 TNT였어요. TNT를 터뜨리면 땅이 터져요. 그러면서 상대편을 떨어뜨리는 거지요. 네, 이거는 곡괭이로 이 땅을 파가지고요. 그거 하는 거예요. 네, 이러면 성급판이라고 해가지고 캘 때 광물 캐는 속도가 좀 빨라지는 그런, 난 이쪽으로 들겠어. 뱅뱅뱅. 네, 성급함이 붙어요. 그래가지고, 그거 했을 때는, 유리블럭을 캤을 때는 맨손으로 사람을 죽이는 게 더 나아요. 나요, 나요, 나요. 1, 0. 나와요. 이렇게 안 보임. 죽었어, 벌써. 네, 한번 이만.